안녕하세요, 플루토.
음, 어서 와라. 갤럭시 비밀요원 환희. 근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그냥요.
혹시 여자친구 때문?
갤럭시 배달로 보셨어요?
그냥 때려 맞췄지. <laughs> 근데 여자친구가 왜?
제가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는데요. 이름은 수지예요. 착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요.
내가 밀어줄까?
그래.
어?
수지다! 야, 비켜, 나 밀게.
야, 하지 마!
왜? 재밌잖아. 야, 하지 말라고!
비켜! 그렇게 세게 밀면 어떡하냐? 타?
난 재밌게 해주려고 그런 건데.
수지가 너를 별로 안 좋아하나?
음, 그런 거 같아요.
그렇다면 평상시 너의 태도나 행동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무슨 문제요?
그건 알아봐야 되겠지. 환희요원, 내가 널 도와주겠네. 오늘은 특별히 너를 위한 맞춤형 프로젝트를 실시하겠다. 이름하여 환희요원 인기맨 프로젝트!
인기맨 프로젝트 일 단계 환희 퀴즈. 환희의 평소 행동을 관찰하고 무엇이 문제인지 맞춰보는 시간.
여긴 왜 온 거야?
하하. 환희 퀴즈!
인기맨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엠씨 플로터
엠씨 비너스예요. 반가워요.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환희. 여기 있는 문제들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
음, 환희야, 놀자.
환희야 놀자!
주말 아침, 환희가 뒹굴뒹굴 티비를 보네요.
환희야, 입 닦고 세수해야지.
음. 네, 네. 응, 응. 누구세요? 알았어, 나갈게.
성부야! 환희야, 이거 봐. 여기 개미집 있나 봐.
그러게. 개미 엄청 많다. 아, 야, 우리 개미한테 먹을 거 나눠줄까? 아니, 왜? 싫어? 아니, 개미한테 과자 사서 나눠주면 그거 먹지 않을까? 야, 어디가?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환희의 친구는 왜 얼굴을 찡그리면서 도망을 갔을까요?
아, 정답! 성부는 개미한테 과자를 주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아닙니다.
아, 아, 아까워.
정답! 화면에서 환희가 좀 꼬질꼬질해 보였거든요. 그리고 집에서 엄마가 세수하고 입 닦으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환희가 안 닦고 그냥 나간 것 같아요.
환희야, 입 닦고 세수해야지.
음. 네, 네.
그러니까 환희의 입냄새 때문에 친구가 도망갈 것 같아요.
야, 아니야!
환희의 입냄새 때문에 친구가 도망갔다. 과연 정답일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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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정답입니다.
네? 헐. 우리 개미한테 먹을 거 나눠줄까?
이를 닦지 않은 환희의 입에서 강력한 스멜이 풍겼기 때문에 친구가 도망을 갔네요.
잠시만요. 질문 있습니다. I have a question. 환희요원, 평상시에 그 이를 좀 잘 안 닦나?
응. 어, 아니, 그래도 닦을 때가 더 많은데.
원래 닦는 건데 닦을 때도 있대.
환희요원, 인기맨의 첫 번째 비결은 깨끗한 자기관리를 한다는 거. 기억하길 바란다. 알겠나?
네.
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지금 무슨 냄새가...
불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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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얘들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자, 그럼 정답을 맞힌 가은 요원 다음 문제를 골라주시죠.
음...
화장실에서 생긴 일!
이곳은 학교 화장실. 환희가 화장실로 들어가네요. 잠시 후.
아, 환희 짜증나!
여기서 문제. 도대체 화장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환희의 친구는 아우, 환희 짜증나! 라고 말했을까요?
정답! 환희가 노크를 안 하고 화장실 문을 열었어요.
I hate it! I hate it!
정답! 환희가 볼일을 보고 손을 안 씻었어요.
야! 아니야! 씻었어!
정답, 정답! 환희가 똥을 누고 물 안 내렸어요.
자, 여러분. 일단 진정하시고요. 같이 정답이 있는지 함께 화면 보시죠. 자, 환희가 들어오는데
야, 노크 좀 해!
노크도 안 하고 문을 막 열어버리죠.
I hate it!
친구가 기다리는데.
어? 친구가 화장실로 들어가는데요. 응? 이게 뭐예요?
아, 환희 짜증나.
그래서 정답을 맞힌 요원은 석구, 가은, 리나 요원입니다.
환희원, 화장실 매너는 인기맨의 비결이다. 앞으로 노크도 잘하고 물도 잘 내리고 손도 깨끗이 씻을 수 있도록. 알겠나?
네.
좋아요. 이제 마지막 문제만 남았네요. 마지막 문제는요.
환희와 팔씨름!
자, 시작!
너 팔힘 진짜 세다. 너 알통 있냐? 난 없는데.
야, 우리 팔씨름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아이, 뭘 그래. 그냥 잡어.
아, 싫은데.
자, 준비! 시작! 음, 예, 이겼다! 음? 야, 너 팔힘 진짜 약하다. 내가 너 한 이 초 만에 이겼을걸?
그래서 내가 안 한다 그랬잖아.
음, 알았어. 좀 봐줄게. 난 왼손, 넌 오른손.
싫어!
야! 애들이 어떻게 다 나보다 힘이 없냐? 응? 핫! 핫! 핫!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환희가 팔씨름에서 멋지게 이겼는데 수지는 왜 환희를 보고 얼굴을 찌푸렸을까요?
정답! 환희가 팔씨름에서 이긴 게 기분이 나빠서요.
아닙니다.
야! 그게 기분이 나쁘냐?
정답을 맞히지 못했으니 기회는 방청석으로 넘어갑니다.
정답! 알카! 정답! 알카! 정답! 알카! 알카!
네, 얼크님.
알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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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카!
아닙니다. 네, 주피터님.
네. 환희가 힘없는 친구를 괴롭히지 않았습니까? 그걸 본 수지도 기분이 언짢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 주피터. 그게 바로 정답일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정답이 뭐예요?
과연 정답일까요?
정답입니다.
<laughs> 예, 이겼다.
팔씨름에서 이긴 환희는 수지 앞에서 잘난 척을 하느라 친구를 무시했죠.
활이 진짜 약하다.
그래서 내가 안 한다 그랬잖아.
애들이 어떻게 다 나보다 힘이 없냐?
환희는 자기만 잘난 줄 알아. 잘난 척쟁이 진짜 싫어.
잘난 척쟁이.
환희요원, 평소에도 저렇게 친구들을 무시하고 잘난 척하나?
아니, 그냥 나는 힘센 걸 보여주고 싶어서.
환희요원, 친구를 배려하는 마음은 인기맨의 기본이에요. 앞으로는 친구에게 기분 좋은 말만 해주기 잊지 마세요. 약속!
네.
인기맨 프로젝트 이 단계 실전 인기맨으로 부활. 환희 퀴즈를 통해 배운 인기맨 전략을 실생활에 적용해 인기맨으로 거듭나기.
인기맨이 될 준비는 돼 있나?
모르겠어요.
할 수 있다, 환희요원! 내가 특별히 여자친구 마음 사로잡는 비법 하나 알려줄까? 알겠나?
네, 플루토.
그럼 행운을 빈다.